저는 감, 좀 움직이고 싶지만 가만히 있을게요.
오. 자, 잡고 있어.
뒤에서 잡을게요.
응. 저기가 너무 멀다.
크랭이가, 그, 크랭이가 밥이 맛있나 봐요.
잠깐만. 어.
크랭, 크랭이,
잠깐만. 지우야.
저는 좀 무서워서, 저는 크랭이가 좀 무서워요.
응.
왠지 허겁지겁 먹는 게 너무, 너무 귀여워요.
그러게요.
우리 크랭이는 저랑, 저는, 저랑, 저랑 연, 연년도는 다르지만 생일은 같아요.
어. 배고팠네, 크랭이. 맞아요.
저는 시월 십일일인데, 십일일인데, 마뱀이도, 아니, 크랭이도 시월 십일일이에요.
밥을 많이 먹네? 조금 먹을 줄 알았는데. 오, 다 먹었어.
크랭, 크랭이가 많이 배고팠나 봐요.
그랬나 보다. 배고파서 힘이 없었구나.
음, 미안해. 늦게 알아줘서.
됐다. 자, 주사기 줘봐.